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5년 4월 29일 현재 시간 오후 11시 14분 영세한 BJ 한숨이절로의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그 1라운드 대막의 서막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피들이 걸렸어요. 옷을, 맞아요. 과학직님 얘기하는 게 맞아. 옷을 좀 얇게 입고 겉옷을 하나 가져가. 올라가다 그리고 가방에 조그마한 거 물을 넣어. 맞아. 저게 맞아. 자땡님이랑 지금 자땡님이랑 과학직님이 얘기한 거대로 해. 그게 맞아. 3라운드요? 응? 그래요. 흑사님 그러면 흑사님 3라운드에 넣어놓고 <clears throat> <laughs> 그러니까 둘이 똑같은 얘기 하신 거야 지금. 자땡님이랑 과학직님이랑 똑같은 얘기 한 거예요. 목마를 때 탄산 마시면 더 갈증 나지 않나요? 탄산 마시면 갈증은 더 나는데 순간적으로 해소되는 건 탄산이 더 빨라요. 그러니까 오늘따라 갑자기 시청자분들이 확 몰려오네요. 그래. <laughs> 그래도 난 좋아. 시청자가 많으면 나야 아싸지. 나야 오케이죠. 시청자분들이 많으면. 그리고 뱀 멧돼지주의. <laughs> 자땡이는 여전히 널 무시고. 아니야, 토끼님. 자땡님이 뭘 무시하다니. 그럴 리는 없어. <clears throat> 목에 저축이 되던데. 아니 무슨 목에 저축이 돼요. <laughs> 낙타야 진짜. 아, 불렀는데 아무 소리 대답을 안 해. 아, 오케이. 빨대 쪽쪽 쪽쪽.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얘는 왜 이래? 아니 토끼양이 계속 불렀는데 자땡군이 아무런 그런 걸 안 줘가지고 <laughs> 복수했어요. 뽀삐님. <laughs> 라이저님 무슨 팩이죠? 라이저님 무슨 팩인지 모르겠지만 그래, 저 피로감이 피들스틱이 그래 이렇게 노리고 있는데. 와우. 오케이. 피들스틱의 장점. 그래 이거지. 까마귀지. 까마귀야. 아 근데 산에 갈 때 가장 좋은 건 물을 살짝 얼려가지고 가져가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물이 녹으면서 내 땀이나 이런 내 높아진 체온을 가져가기도 하거니와 올라가면서 이제 물이 녹는 동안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오케이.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 추천. 파워에이드는 안 돼. 오히려 그런 게 더 안 좋아요. 이선마 하려고요. 안 그래도 이선마가 꿀이야 여기 진짜. 여기 진짜 이선마가 꿀이에요.
아니면 W 선마도 나쁘진 않다 그러더라고. <clears throat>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파워에이드나 게토레이 같은 그런 갈증 해소 음료들 있잖아. 스포츠 갈증 해소 음료. 나 이런 건 비추야. 초콜릿 같은 간식은 차라리 괜찮다고 생각해. 이제 물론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나는 비추. 가방이 물에 적셔진 거 에라이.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달라. 파워에이드가 오히려 더 갈증 해소가 잘 되는 분들이 있고, 나처럼 그냥 물 먹는 게 갈증 해소가 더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아, 이런. 피도 빨고 쪽쪽 쪽쪽. 오케이. 그리고 나는 이 선말을 한다. 남자 바지. <laughs> 생활복만 여자친구에서 바지 남자 바지를 샀어. 그냥 조그마한 가방 하나 들고 가면 돼요. <clears throat> 색 같은 것도 나쁘진 않고. 아이고. 어이구, 이런. 안 돼요. <laughs> 조냐, 위템. 일단 선조냐 가려고요. 성배보다는 일단 난 선조냐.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오케이. 하요. 그래요. 반가워요. 어서와요. 아니, 근데, 산에 가는 건 난 추천해. 배짜라 그래. 한투시 틀림없이. 왜냐면 산에 가면, 기본적으로 운동이 되니까. 까치산? 거기 좀 높은데. <clears throat> 근데 저기, 관악산도 근처일 텐데. 토끼안 근처, 정상까지는 안 갈걸? 조심, 조심. 이럴 것 같더라. 와우. 오케이. 튕기고, 공포 주고, 피 빨아먹고, 쪽쪽. 까치살모사 주워요. 자땡님, 까치살모사는 독사예요. 그 물리면 죽어. <laughs> 이 찐찌버거야. 그 물리면 죽어. 물리면 죽어, 이 찐찌버거야. 뭐라고요? 물리면 죽어. <coughs> 그러니까 주의하라 그런 건데 <laughs> 내가 봤을 때도 주의요라고 쓴 건데 주어요라고 <laughs> 쓴 거야 지금. 오타야. 2라운드 예약자까지 꽉 찼어요. 지금 3라운드예요. 이제 예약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3라운드야. 자비가 없어요. 그래, 난 또 숨어있다가 그래 비들스틱이 깜짝 선물 궁을 선물해줘야죠. 저 아이들에게.
피드세틱 하면 궁하면 피드세틱. 안녕하세요님은 3라운드야. 자동적으로 이제 3라운드 예약이 되셨어. 끝나면 귀말, 이거 끝나면 2라운드 시작하면 제가 귀 드릴게요. 롤에서, 예, 귀말 드릴게요. 안녕하세요님 들어오시자마자, 예. 아, 일하 했어요? 아까 들어왔나? 아, 그래요? 어우. 애매한데? 잠깐만. 그럼 내가 이번 판 끝나고 채팅창 한 번만 확인해볼게. 예. 왜냐면 2라운드 참가한다 그랬는데 내가 못 본 거면, 미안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확인을 해보고, 예. 제가 확인을 해보고, <laughs> 무슨 배짱인지 모르지만, 네, 안녕하세요. 일단 내가 확인해보고, 2라운드 예약이라고 언제 얘기했는지 확인해보고, 일단, 내가 지금 채팅을 못 본 것 같아. 산 얘기 그만해요, 이제. <laughs> 그래. 은하양의 산 얘기는, 그래, 산으로 가자. <laughs> 적팀이 아주 패기로워, 적팀 분들이. 패기가 아주 그냥, 높이어, 아주. 뱀 구워 먹음. 적팀 패기에, 그래. 바지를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너무 빨랐다. 궁이 조금 빨랐다, 나미님. 일단, 난 이렇게 하고. <laughs> Stop. <laughs> Stop. 거기까지. 그래. 태우려면 나무가 필요하고, 그래. 자땡구는, 마크 스킨이 나무고, 그래. 그렇다면 자땡구는, 그래. 그날 뜨거운 밤을 보내겠구만. 여름엔 개도 안 걸리는 감기 걸리지 마요. 아이고, 결국 그 일은 그렇게 처리가 된 거야, 그럼? 고생하셔. 이게 좀 개인적인 일이라서, 다른 분들한테 뭐라고 얘기해주기가 좀 뭐해. 그러니까 둘만의 비밀은 거기까지로 하고, 저쪽에 럭스가 있었구나. 그지? 아니, 근데 모든, 감기는 일단 걸리면 고생한다고 봐야 돼. 회복 먹어요, 누가. 드실 분이 드셔. 난 상관없어. 아이고. 아이고, 이런. <clears throat> 아, 이런. 이런, 이런. 아, 좀만 돈 더 벌었으면 조냐 한 번에 나오는데. 아깝다. 그래요, 배대나님. <laughs> COC 잘 확인해요. 그래. 앵그리 리슨에게 당하지 말라고. 우리 앵그리 리슨, 그래, 52를 조심해요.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지금은 모르겠어. 지난달까지는 COC 다니던 친구가 있었는데 예전에 같은 게임에서 다니던 친구 중에 COC를 다니던 친구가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어우, 왠지 모르게 저 당할 것 같아. BJ님 좀 있으면 왜요? 20명 찍으실 듯? 아니 그래도 고정 참여 <laughs> 고정 시청자. <laughs> 아니 나야 많으면 좋지. 아 근데 걱정되는 건 갑자기 인원수가 이렇게 확 늘어버리면 내가 관리를 못할까봐 시청자분들을. 그게 걱정돼. 난 다른 거는 걱정이 안 되는데. 더블 회복. 그래요. 내 피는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 BJ 피는 그래 걱정하지 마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런 아 나 바본가? 아 근데 영정 응? 아방 BJ들이 뭐야?
난
아방 BJ들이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자된건 채팅창이 문제죠. <laughs> 그러니까 내가 괜히 다른 분들을 뭐 블랙하거나 아니면 채팅창 관리가 안 될까봐 그게 걱정돼 지금. 아, 나 궁 잘못 썼어. 하필이면 쓰레쉬 사슬에 딱 묶일 때 궁을 써버려가지고 유명 BJ분들 20명 가까이 정지 먹어. 아니 뭐 그분들이야 뭐 이유가 있으니까 블랙을 정지를 먹었겠지? 뭐 아프리카에서 괜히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아프리카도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아 매니저요? 아 근데 매니저 웬만하면 안 뽑으려고. 네. 매니저는 웬만하면 내가 그냥 그냥 뭐라 그럴까 좀 남겨두고 싶다? 그런 느낌이 있어. 근데 타비제이 발언하지 말자. 타비제이 발언하지 말자 웬만하면. 아니 타비분들이 정지 먹은 거 뭐 그분들 사정이고. 뭐 어때? 내가 정지 먹은 것도 아닌데. 내가 정지 먹은 거면은 막 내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그리고 그건 그분들 사정이야. 내 방송 와서 그런 얘기 하지 마. 뭐하러 해. 쓸데없이. 아 이런 <laughs> 이런. 아 뭔지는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얘긴지는 아는데 그 뭐냐면 그 예전부터 얘기가 있었어. 그런 얘기가. <laughs> 은하양 내일 또 뒷방 타러 가요? 산 타고 뒷방 타면 꼬리뼈 또 다칠 텐데 괜찮겠어? <laughs> 그 꼬리뼈 괜찮겠어 정말? 아, 근데 우리가 조합으로 밀릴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한순간에 밀리죠? 확?
왜 영정이 영구가 아닌지 모르겠. 그러니까 그건 그분들의 사정이라니까? 그걸 뭘 지금 내 방송에서 얘기하고 있어. 신림 가서 뒷방 타라고요? 신림 가서 뒷방 타면 뭐 또 좋아요? 신림 뒷방은 뭐 좀 색달라요? 뭔가? 아, 거기가 꿀잼이에요? 아, 근데 디스코 팡팡은 원래 월미도잖아. 그지? 원래가 월미도잖아. 아, COC 확인하고 왔어요? <laughs> 잘했어요. 어? 아, 나 왜 이래. <laughs> 아, 아까부터 궁을 두 번을 그냥 뻘로 쓰네. 나 환장하겠네.
Quadra kill.
야, wow. Quadra. Penta 주라. <laughs> 아, 상대팀도 펜타 안 주시네요. 은하님 방송 보는 거 컴퓨터예요? 확인해보면 되지. 모바일이네요. 은하님 지금 방송 보고 있는 건 모바일이에요. 펜타 매너, penta no 매너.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clears throat> 아이고, 컴퓨터로 들어와 보세요. 안 돼요. 안타깝다. 어떻게든지 살려주고 싶었는데. 아, 큰일이다. 궁을 지금 내가 두 번을 다 못 써가지고, 궁만 잘 썼어도 한타 각이 완전 달라졌을 텐데, 지금. 어우, 왜 저렇게 세? 어차피 늦음. 연휴가 싫어요. <laughs> 나중에는 좋아질 거예요. 지금 당장 내 인생이 힘들고 괴롭더라 그래도, 언젠간 나한테 좋은 일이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그러고 살아야죠. 실제로 항상 나쁜 일만 있지 않아, 사람 인생에. 사람 인생에 항상 나쁜 일만 있진 않아요. 그게 인생이야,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인생이야. Someday. 사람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힘들다고 해서 내 인생이 끝이고, 내 인생의 미래는 밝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은 하지 마요. 아, 물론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질 수는 있어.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난 장담 못해. 대신에 지금보다 좋아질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는 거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EXO 매니저가 팬을 폭행했다고? 아이고, 왜 그러셨대. 이제 연예인이 공인은 아니지만 공인급의 대우를 받잖아. 벌금이요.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근데 사건의 개요에 어쨌든 사람이 사람을 때린 건 잘못인 거니까.
은하님이 좋아하던 그 남자분 내일까지 학교가. 그래요. 그러니까 나 아까부터 왜 이렇게 쓰레쉬 사슬에 잘 걸리지? 이해가 안 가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너무 잘 걸리는데 내가? <laughs> 미친듯이 잘 걸리는데? 나한테 꿀 발라놨나? 진짜 나한테 꿀 발랐나봐. 왜 이러지? 오늘? 첫 판이라 그런가? 내가 아직 집중을 잘 못해서 그런가 내가? 이력서 넣은 게 없는 거 보면 안 썼어요. <clears throat> 쓰레쉬가 피들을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요. 쓰레쉬님이 피들님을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아, 정말 싫어. 뭔가 한타가 열릴 각인 것 같은데 내가 궁을 못 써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청년 실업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대학을 나와도 취업이 안 돼. 나도 작년까지는 이력서 생산직 공장 같은데 이력서를 한 100군데를 넘게 썼거든. 근데 진짜 안 돼. 취업이 아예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취업이 안 돼. 오케이. 트리플 킬. 프로세스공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이런. <laughs> 네, 왼쪽 손목에 문 긁힌 거 거의 다 아물었어요? 다행이네. 그거 계속 아물었어도 관리 좀 잘해요. 왜냐면 3살 돋을 때가 제일 위험해. 3살 돋을 때가 제일 위험한 거야. 사람 상처는 3살이 돋을 때가 제일 위험해요. 내가 빨대를 너무 빨리 썼어. 빨대를 너무 빨리 썼어. 그러니까 차라리 살이 안 아물 때는 막 소독하고 밴드 붙이고 물 안 들어가게 하고 이렇게 정성을 한다? 근데 새살이 딱 나는 그 순간에 피부가 제일 연약해져. 면역력도 제일 약해지고. 그게 문제야, 사람은. 그게 제일 위험하거든, 사람이. 그때가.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3살 돋을 때가 제일 위험해.
솔직히 3살 돋고 나서 좀 어느 정도 살이 붙으면 상관없거든? 근데 3살일 때는 관리하기가 정말 힘들어. 막 소독도 좀 귀찮아서 안 하게 되고 그러거든. 그때가 제일 위험한 거야. 솔직히 그때만 아니면야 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변기에 이어폰이 빠졌어.
포탑을
세상에. 아니 어쩌다가 또 이어폰이 변기에 빠져. 그러면 안 돼요. 위험해. 3살 돋고 나서 하루 이틀 정도는 좀 관리를 해줘야 돼. 기존 그 상처 났을 때랑 비슷하게. 소독도 좀 많이 하고 해야 돼. 응? 아, 이런. 오케이. 하나 잡고. 3살 돋을 때 마데카솔. 가을잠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아이고, 이런. 아, 이거 때려요. 오마야. 암크살. 하고, 피 빨아먹고, 쪽쪽, 쪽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ood shot.
학살 중입니다.
아니야, 저거 어차피 나 못 먹어요. 이거 먹든가 아니면 피해야 돼, 지금. 밑에서 내가 먹고 올게요, 회복. 그래요, 베데나님. 조심히 들어가요. 질장굴잠 하고요. 잘 자요. <laughs> 틴트를 학교 <laughs> 변기통에 빠뜨려. 그래요, 베데나님. 조심히 들어가요. 세상에. 그러니까 변기통이 무슨 블랙홀이야, 완전. 아니, 나는 어렸을 때는 그렇게 빠뜨린 적이 있거든? 근데 25 넘어가면서부터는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주의를 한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좀 있나 봐. 주의를 하게 되더라고, 내 스스로가. 뭔가 좀 약간 그런 게 있어. 주의를 하게 된다? 아무튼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오케이. 그리고 피들스틱의 전문. 아이고, 이런. 이거 부셔, 이거. 에? 소리를 듣지 못한다. <laughs> 베토벤처럼 젓가락을 귀에 꽂았지만 들리지 않는다. 그래요. 피들스틱의 주특기. 그래, 빨아. 그 이름도 유명한 낮저 밤이라고 내가. 그래, 내가 그 이름도 유명한 낮저 밤이다. 채팅에 의존하다니. 아니, 근데 안 들리면 채팅에 의존해야지 뭐. 소리를 못 들으면 의존하는 수밖에 없지. 별 수 있나. 그래요. 오늘도 그래, 빨대로 쪽쪽.
아군이 당했습니다.
냠냠냠냠냠냠. 빨대 맛있쩡. 그래, 들어와.
당했습니다.
엄마야, 엄마야. 아, 잘 가요. <laughs> 페이크님이 잘 가요. 그래요, 토끼님. 붕대 빨리 풀고 와요. 조심히 풀어. 그거 풀 때 조심히 풀어. 왜냐면 다쳐서 그런 거면 피 그런 게 좀 묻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뛸 때 조심해야 돼, 그거. 조심히 풀고 와요. 진짜 조심해. 그러니까 아물기 시작할 때부터 새살이 날 때까지가 제일 위험해. 그게 면역력도 그때가 제일 약하고, 상처 관리도 그때가 제일 하기 힘들 때야. 귀찮기도 하거니와. 그래 진짜 조심해야 돼. 그때. 그때가 제일 피크야. 그때만 좀 지나가면. 붕대 딱, 아, 가을장님 그런 얘기 하지 말자, 제발. 나 아픈 거 싫어. 난 내가 아픈 것도 싫고 남이 아픈 것도 싫은 남자야. 난 내가 아는 사람들은 다 행복했으면 좋겠지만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프지만이라도 말았으면 좋겠어. 그게 내 소원이야. 아프지만이라도 말아라. 제발. 흐뭇. 짜증났어. 아, 근데 은하양 재채기 할 때 되게 귀여워요. 마이클 잭슨 하셨어요. <laughs> 와, 아니 그런 신종 재채기가? <laughs> 아니, 그런 신종 재채기가? 빨대 쪽쪽. 그래요. 그리고 BJ는, 그래, BJ는 빨대를 좋아하는 남자지. 그렇고 말고. 스카이프 좀 봐주실래요? 환절기라 그래. 환절기니까 그게 더하거든. 아이고 이런, 잘못했다. 잘못했어요. 야박한 리신. 그래. 머리털이나 빠져버려라. 그니까 꽃가루나 뭐 이런 게 많이 날리니까. 아, 바루스님 공 안타깝고요. 그리고 뽀삐님이 들어가서 전장을 회짓고 있고요. 어이구야, 딜바. 어우, 소름돋아. 저분도 뭐야 도대체. 소름돋아. 뭐야. 아니 근데 바루스님 궁이 좀 안타까웠어. 진짜 진짜 잘 맞을 수 있었는데 하필이면 거기서 속박을 당해가지고. 요즘 이어폰이요? 싼 거는 4, 5천원이면 사요. 이어폰 싼 거는 4, 5천원이면 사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조합이 좀 사기기는 해. 그냥 빨리 부셔. <laughs> 그래요. 무난무난하게 이겼네요. 정말. 1라운드. 1라운드 정말 그래. BJ의 뜻대로 무난무난하게 이겼어. 자, 딜량 한번 볼까요? 아, 역시 바루스님 1등. 내가 2등. 바루스님 딜은 못 이기는구나. 내가. 럭스님 딜도 못 이겼네. <laughs> 좀 좋은 거요? 한 2, 3만원 줘야죠. 좋은 건. 그래요. 자, 1라운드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녹화 종료할게요.